예, 오늘은 사프란볼루에서 함, 히맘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거는 우리나라의 사우나 같은 건데요. 목욕탕 문화가 없어서 여긴 사우나로 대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네, 재밌을 것 같아서 해보려고요. 사프란볼루에 있는 히맘이 평이 나쁘지 않아요. 다른 곳은 진짜 평이 엄청 안 좋던데 평이 좋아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Hi. 우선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옷을 갈아입고 가면 됩니다. Yeah. How much?
E?
How much?
How much? E, on beş dolar. on beş dolar.
리라로는 얼마예요?
üç yüz.
Cumhurbaşkanı Tayyip Erdoğan depremin merkezi Kahramanmaraş'ın Pazarcık ilçesinde depremzede habere katılan ilahiyatçı Nihat Hatipoğlu ise bilim adamlarının
üç yüz T L.
야.
sözünün dini bir emir.
이런 작은 방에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이 타월만 두르고서 안에 들어갑니다. 목욕탕 내부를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도 없어가지고 촬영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엄청 습기가 끼네요. 습해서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내부도 있고 신기합니다. 쓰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지금 목욕을 마쳤습니다. 어, 우선은 어, 한국 그 습식 사우나, 건식 사우나 이런 느낌이고요. 그런 다음에 그 때를 밀어줘요. <laughs> 예, 때를 밀어주고, 그리고 스포츠 마사지라고 해야 되나? 비누 거품을 왕창 낸 다음에 스포츠 마사지를 해줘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평을 봤던 것보다는 훨씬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약간 죄송하긴 했어요. 연세가 꽤 많으신 할아버지가 해주셔가지고 조금 죄송하긴 했는데 그래도 어, 경험해보는 걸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끝나고 나니까 머리가 그 비누로, 빨래비누로 감은 느낌? 예, 빨래비누로 감아가지고 머리가 지금 완전 뻣뻣해진 상태입니다. 제가 여기에 딱 로션 하나 들고 왔거든요. 혹시 여기 오시는 분들은 뭐, 어, 대충 대강의 세면도구와 린스 같은 거 챙겨가지고 오셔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면은 좀 더 잘 만족하면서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했어요. 가격은 삼백 리라 정도고 아마 팁도 달라고 하실 텐데 뭐 안 줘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터키는 팁 문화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외국인한테만 아마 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래요. 그렇습니다.